안녕하세요. 코딩발전소 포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AVD 설정과 실제 기기를 연결하여 앱을 실행하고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AVD, 안드로이드 Virtual Device의 설정과 그 다음에 실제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앱을 실행시키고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VD Manager를 실행하고 AVD Manager에서 가상 머신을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가상 머신을 실행하는 방법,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여시고요. 네, 여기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았던 Hello World 앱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앱이 열렸습니다. 네. 자, 이 창은 내려놓고요. 자, 그럼 일단 AVD Manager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VD Manager는 여기, 여기 요 아이콘 있죠? 요 아이콘이 AVD Manager예요. 네, 요걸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Virtual Device라고 해서 나오고요. 저랑 똑같은 설치 과정을 진행하셨다면은 지금 기본으로 AVD 하나가 등록이 돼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요거를 실행을 해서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를 더 만들어서 추가해서 테스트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VD device를 하나 더 만들려면 여기 Create Virtual Device를 선택하시고요. 네, 여기서 가상 머신의 화면은 어떤 사이즈로 선택을 할 거냐를 일단 선택하시게 되십니다. 뭐 조그만 스마트폰부터 테스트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삼백이십에 사백팔십, 사백팔십에 팔백, 뭐 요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쭉 가상 머신을 설정을 해 놓으시면 좋으시겠죠. 근데 대부분 그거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내에서 엑스엠엘 보여주는 view 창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필요가 없으실 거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은 화면 사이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갤럭시 노트 사거든요. 갤럭시 노트 사가 일사사공 이팔팔공인가 이 정도 될 거예요. 그 저는 요거로 테스트 할 수 있는 폰이 있기 때문에 요거 외에 어, 요거보다 뭐 작은 폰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뭐 더 작은 폰이라든지, 지금은 여기서는 더 좋은 해상도는 없네요. 네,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폰과 다른 다른 가상 머신을 만드시는 게 좋으세요. 자, 그럼 저는 일공팔공 일구이공 요걸로 지금 여기 또 만들어져 있네요, 얘가. <laughs> 뭐 그래도 일단 하나 만들어 보죠. 자, 그러면 똑같은 걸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조금 다른 버전으로 설치를 해 볼게요. 자, 넥서스 파이브 엑스로 선택을 하고 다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ext. 자, 지금 오에스를 어떤 걸로 선택을 할 거냐라는 선택인데요. 지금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게 안드로이드 구 점 영 오에스 버전이 있기 때문에 그럼 저는 팔 점 일 버전을 선택을 해서 요걸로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에 가상머신을 선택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걸 다운로드 받고, 자, accept, next. 네, 요것도 다운로드 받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실 거예요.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Finish. 네, 그러면 요거 팔 점 일 버전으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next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기본 설정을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냥 디폴트로 놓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inish. 네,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하나는 팔 점 일, 하나는 구 점 플러스로 이렇게 두 가지가 만들어졌고요. 제가 지금 만든 팔 점 일 얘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플레이 모양 버튼이 있으시죠? 요거를 누르시면 가상 머신이 실행이 됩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리세요. 네, 이렇게 켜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가상 머신이 실행이 됐고요. 그냥 스마트폰 쓰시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냥 이렇게 마우스로 그냥 왔다 갔다 움직이면 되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지금 우리가 만든 Hello World 앱 요거를 실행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그 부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행이 됐으면 이 Virtual Device Manager는 닫아 두셔도 돼요. 자, X를 닫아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자, 지금 여기서 여기서 앱을 실행할 때는 여기 플레이 버튼 같이 생긴 삼각형 모양 있으시죠? 요걸 눌러서 실행을 하시면 되세요. 자, 요걸 누르면 당연히 또 단축키가 뜨겠죠? Shift 에프 텐입니다. 자, 일단 요걸 눌러서 실행을 해볼게요. 자, 누르면 이렇게 어디에서 실행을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데요. 지금 이십칠 레벨 팔 점 영 버전은 지금 미리 서-, 실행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을 하면 바로 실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십구, 이십구 버전은 여기다 실행하면 다시 또 아까 같이 이 device가 올라오는 시간을 또 한참 기다리셨다가 실행이 되시게 되죠. 자, 그럼 이십칠 레벨의 device에다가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이제 에스디케이 플랫폼 이십칠 버전은 설치가 완료됐고요. Finish. 자, 그럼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 쭉 Gradle building running이 돌아가고 있고, 여기가 쭉 올라가면서 이 virtual device에서 앱이 실행이 되는 화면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렇게 앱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Hello World라고 이름만 줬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기에 Hello World라는 이름이 들어가고 여기에 Hello World라는 텍스트도 표시가 되어 있죠. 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 앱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앱이 실행이 됐고요. 자, 종료하실 땐 똑같으세요. 스마트폰에서 종료할 때 뒤로 가기 키 누르듯이 이렇게 눌러서 종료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가상머신에서 앱을 실행하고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두 번째, 실제 기기. 실제 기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은 실행을 하면 가상머신 device만 두 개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connected device는 지금 실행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아직 실행이 안 돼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제 스마트폰을 피씨와 연결을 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제 피씨가 이렇게 나타나고 안드로이드 버전 육 점 영이라고 안드로이드 오에스 버전까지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선택해서 오케이를 하면 제 스마트폰에서 지금 이 Hello World 앱이 실행이 되겠죠. 네, 스마트폰을 선택하고 오케이. 그러면 install, 예. 아, 이번엔 또 제게 육 점 영이기 때문에 이십삼 버전의 에스디케이 플랫폼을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 자, 이 화면은 지금 제 폰에 연결되어 있는 화면이고요. 지금 녹화하는 시간을 오후 한 시 삼십사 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진짜 폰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자, Finish 하고요. 네, 이제 설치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앱이 실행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자, 그러면 요거를 실행할 때는 뭘 선택을 해줘야 되느냐, 요 부분이 있어요. 자, 뒤로 가서 네, 종료를 시키고요. 자, 어떤 걸 해주셔야 되냐면 갤럭시 노트 사 같은 경우는 설정에서 디바이스 정보에 가셔서 빌드 번호를 일곱 번 클릭하고 개발자 옵션에서 유에스비 디버깅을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똑같이 엘지폰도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빌드 번호를 일곱 번 클릭하고 그 다음에 개발자 옵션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유에스비 디버깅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네, 요건 어떻게 하느냐? 자, 설정에 가셔서 쭉 내리시면 저는 개발자 옵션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 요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 디바이스 정보에 가셔서 쭉 밑에 보시면 빌드 번호가 있으세요. 요 빌드 번호를 이렇게 이렇게 누르시면 뭐 개발자 옵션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뭐 몇 번을 더 이렇게 눌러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세 번, 네 번 뭐 이렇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개발자 옵션이 활성화되었습니다는 메시지가 표시가 되세요. 그리고 나셔서 뒤로 가시면 이 개발자 옵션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세요. 그럼 요 안에 들어가셔서 여기 유에스비 디버깅 있죠? 요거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내가 실행을 했을 때 요렇게 피씨랑 연결된 유에스비 정보가 표시되고 여기에서 바로 앱을 실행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자, 닫고요. 여기 유에스비 디버깅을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피씨랑 스마트폰이랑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활성화돼서 쓰실 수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해주실 게, 우리가 이렇게 유에스비를 연결해 갖고 바로 앱을 테스트하고 확인하는 경우도 있지만 APK, 그러니까 설치 파일을 만들어 갖고 이걸 폰에다가 저장을 한 후 그거를 실행해서 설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보안에 가셔야 돼요. 보안에 가셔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요거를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그 에이피케이를 실행해서 앱을 설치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하시는 길에 요거까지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요렇게 해서 해 두시면 언제든지 스마트폰을 피씨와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테스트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가상 머신을 띄워서 앱을 테스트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VD Manager 가상 머신을 하나 만들고 가상 머신에서 앱을 실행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실제 기기에 연결하는 방법, 실제 기기에서 앱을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테스트한 Hello World 프로젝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잠깐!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